안녕하세요. 진우 노무법인입니다. 고용촉진장려금의 지원 대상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고용촉진장려금의 지원 대상으로는 고용촉진장려금 지원 대상 취업지원 프로그램 이수자 또는 취업지원 프로그램 이수 면제자에 해당되어야 하고 워크넷에 구직 등록이 된 실업자를 6개월 이상 고용 유지하여야 합니다. 취업지원 프로그램 이수자란 고용일 또는 프로그램 참여기간 중 유효한 구직 등록이 있어야 하고 프로그램 이수한 날로부터 12개월까지만 이수 사실이 유효합니다. 취업지원 프로그램으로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운영하는 직업교육훈련 프로그램, 고령자인재은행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취업능력 향상 프로그램 등 총 18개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취업지원 프로그램 이수면제자로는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 제2조 2호에 따른 중증 장애인, 가족부양의 책임이 있는 여성 실업자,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는 섬지역 거주자가 해당되고 이수면제자에 해당된다면 1개월 이상 실업기간이 있어야 합니다. 무자격자에 의한 지원금 대행은 위법입니다. 지원금 대행은 진우 노무법인으로 문의주세요.